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오늘 발표를 맡은 로앤컴퍼니의 정재성 이사입니다. 어, 로앤컴퍼니 지금 잠깐 준비하는 시작되나요? 네, 로앤컴퍼니 사실 저희는 이제 법률 시장의 스타트업으로 좀 드문, 보기 드문 회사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보통 일반적으로 국민들이 그 법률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변호사를 찾아갑니다. 한국에 사실 개업해서 활동하고 있는 변호사가 만 사천 명 정도가 현재 되는데요. 그런데 그 변호사들이 그 찾아갔을 때 그 서비스 수준이 어떻게 되는지, 가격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내가 처한 상황에 가장 적합한 변호사가 어디에 있는지 국민들은 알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사실 오만 원, 십만 원짜리 전자제품을 살 때도 G마켓이나 옥션에서 기능, 가격, 조건 다 비교하고 저희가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법률 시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가 저희의 그 비즈니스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정보 비대칭으로 인해서 멀어진 국민과 법률 사이를 아이티 기술을 통해서 가깝게 만들고자 저희 비즈니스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로앤컴퍼니는 의뢰인과 변호사의 소통을 바탕으로 법률사무소의 경영을 돕는, 즉 법률사무소의 경영을 도우면 변호사들은 돈을 더 잘 벌 수 있고 국민들은 법률 서비스 혜택을 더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걸 통해서 궁극적으로 저희는 국내 법률 시장의 성장과 대중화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저희는 그 지금 임직원들, 주요 임직원들만 나와 있는데 대표님은 법을 전공을 하시고 로스쿨 재학을, 진학을 해서 진학을 하셨고 실제 그 육 년 정도 사업 경험이 있으시고요. 우회상장 경험이 있으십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졸업하고 맥킨지에서 경영 컨설턴트로 삼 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그리고 카이스트 출신의 고려대 로스쿨, 연대 로스쿨 진학한 개발자와 씨티오, 그리고 서울대 출신의 씨디오, 씨아이오 등이 저희 주요 멤버로 구성되어 있고 법인은 이천십이 년 시월에 설립을 했습니다. 먼저 법률 서비스 시장을 매크로한 관점에서 제대로 보신 적이 없으실 텐데 법률 서비스 시장이 보시면 왼, 오른편에 보시면 일 년에 천팔백만 건의 사건이 법원에 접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 대비해서 보면 법률 서비스의 잠재 고객인 인구수는 미국 대비해서 미국이 한국 대비 여섯 배밖에 안, 여섯 배 차이가 나지만 시장 규모는 팔십 배가 차이 납니다. 그것은 그만큼 시장 규모 upside가 굉장히 크다는 건데요. 한국 시장이 이렇게 성장이 적을 수밖에 없었던, 시장 사이즈가 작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변호사 숫자가 굉장히 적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변호사 일 인당 국민 이백오십 명만 커버를 하면 되지만 한국은 이천십일 년 기준으로 변호사 일 인당 사천오백 명을 커버했었어야 됩니다. 그 말인즉슨 변호사들은 돈 대고 쉬운 사건만 골라서 할 수 있었던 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법률 서비스 시장의 움직임이, 변화의 움직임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스쿨이 출범을 하면서 변호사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육십 년 동안 누적된 게 만 명이었는데 향후 십 년 동안 만 육천 명이 더 증가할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그 전자소송이 실시가 되면서 법률 서비스의 선진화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률 서비스 시장은 여전히 이런 변화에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변호사 사이드에서 보면 변호사는 변호사 법 때문에 의뢰인들에게 직접적으로 광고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한이 다 되어 있고요. 근데 유일하게 광고할 수 있는 수단인 포털 사이트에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면서 그 알오아이는 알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키워드 광고에 월 수백에서 수천만 원을 쓰고 있고요. 한 법률사무소에서. 그리고 이로 인해서 불법 법조 브로커에게 수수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떼주면서 수임을 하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의뢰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의뢰인들은 보통 칠십 퍼센트가 지인 소개로 변호사를 찾아가는데 그 지인 중에 내가 직접 아는 변호사가 몇 명이냐라는 질문에 절반 이상이 나는 변호사 한 명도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변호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제한적이고 접근성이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변호사와 의뢰인 간 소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법 때문에 직접 다가갈 수 없으니 변호사가 그 웹사이트와 모바일 기기와 같은 아이티 기술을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의뢰인들이 변호사를 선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해당 분야의 경험, 그리고 변호사 선임료 등의 정보를 그 투명하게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를 통해서 의뢰인들이 정보 비대칭 해소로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시장이 되어야지 한국 법률 시장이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로앤컴퍼니 로톡이라는 서비스를 이번에 런칭을 이번 주 주중에 런칭할 예정입니다. 로톡은 변호사들과 의뢰인들이 실시간으로 만나서 법률 상담을 할 수 있는 오픈 플랫폼입니다.